어때요? 잘 어울리나요?
소품이 몇 가지 있는데 그중에 마지막을 장식할 소품입니다.
그럼요, 비밀입니다. 다 알려주면 안 되기 때문에. Coming soon. Coming soon.
철봉 스트릿 하시는 이제 도예님이어가지고 좀 해외 일정이 많으셔가지고 단체 연습을 많이 못한 관계로 지금 와가지고 조금 더 연습을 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. 잘해야 되겠죠? <laughs> 잘해야죠. 잘해야죠. 저희 국악A 팀 군기반장이어가지고 네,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
상체는 가만히 두고 어, 어, 그 다음에 빵. 다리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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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up을 해줘야 돼.
저는 주작입니다, 주작. 그래서 빨간색으로 조금 보이게 했고 옷도 조금 빨간색으로 입을 거예요.
현무 역할을 맡았고요. 블랙 의상을 입고 이제 조금 더 이제 카리스마 있는 동작들을 하게 되는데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.
저는 그중에 황룡 컨셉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반짝반짝거리는 그런 용 컨셉으로 메이크업을 했습니다. 사람이 그냥 단독적으로 표현하는 그런 느낌보다 여러 사람이 다양한 소품을 들고 되게 화려하게 눈으로 봤을 때 다양한 볼거리가 많은 그런 점이 제일 중점인 것 같습니다.
멤버들 제가 가지고 온 걸로 파츠 붙인 거예요. <laughs> 저희 파우치를 공개합니다. 이 파츠 안으로 저희 팀 멤버들이 전부 다 붙였습니다. 그래서 완성본이 이렇게 됐습니다.
오케이, 캐즈민, 캐즈민나 반갑습니다. 좀 아쉬웠던 건 그거예요. 저의 이런 케미를 이렇게 같이 알고 가면은 더 시너지가 좋을 것 같은데 이제 태권크리만큼의 케미는 이제 어디 가버리고 이제 또 경영인이다 보니까 이제 많이.
근데 또 다른 케미가 있잖아.
그치, 다른 케미가 있죠.
재현이랑 잘하던데?
언니랑은 이제 케미가 있으니까
그러니까 거의 싱, 싱크로로 막 동작하고 발차기 하고 죽치고 어, 장, 장, 장구 치고 다 하던데?
어. 그럼. 네, 언니랑은 이제 원뿔 원이라서 떨어질 수가 없는 사이고요.
지민아 너 너무 움직였다. 떨어졌다.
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웃지 않겠습니다. 네, 오늘 웃음 멈춰. 그만. 저는 오늘 청룡입니다. 물의 기운을 담아 여러분들의 홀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제가 지금 못 웃어요. 이해해주세요. 이 파츠 떨어지면 또 붙어야 돼가지고.
청룡을 아주 그냥 홀려드리겠습니다. 어? 제 파트너가 왔네요. Come on! 빨리 come on! 저희 청룡 파트너입니다. 인사해주세요.
안녕하세요. 청룡입니다.
<laughs> 저희 팀은 두 명씩 이제 청룡, 백호, 주작, 현무, 이제 황룡은 세 명입니다.
주작, 현무,
네, 저희는 이제 이렇게 파란 색깔로 메이크업을 한 청룡 메이크업.
저는 보, 보시다시피 화이트가 좀 많이
백호.
어,
보이시죠? 백호입니다. 백호. 음. 여자 백호고요. 남자 백호! 저의 파트너입니다. 파트너는 아니고 사실 그냥 같은 백호로서.
<laughs>
같은 백호로서. 뭉치는 게 없어 얘랑.
아, 그래? 그, 우리 팀 개멋있어. <laughs> 아, 개멋있어 하면 안 되나? 우리 팀 왕 멋있어. <laughs>
저는 황룡입니다. 저는 황룡, 황룡을 표현해달라 해가지고 영국에서 사오신 <laughs> 펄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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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주셔가지고 예, 열심히 황룡을 표현해봤습니다.
아, 현무입니다. 아, 제가 이제 개인적 일정이 있어서 연습에 좀 많이 참여를 못해서 좀 부족한 부분 좀 오늘 계속 연습했습니다. 안 해본 거 하니까 되게 신기하면서도 재밌었던 것 같아요.
완전 다른 형태의 이제 몸을 쓰다 보니까 못 따라오시긴 했었는데 지금 엄청 많이 좋아져가지고 예, 저는 이제 가르쳐서 좀 많이 편해져서 좀 좋았습니다.
아, 떨립니다. 긴장돼요. 대기가 제일 힘든 것 같아요. 빨리 끝내고 싶어요. <laughs> 끝내고 서울 가가지고 시원하게 맥주 한잔 하고 싶습니다.
아, 괜찮습니다. 뭐 이 정도는 뭐 지금 비늘이 비끼 비, 이거 비늘 보이세요? 비, 비늘이 떨어져 나가려고 그래요. <laughs>
인터뷰 촬영하러 왔습니다.
와, 이쁘다.
조심, 손 조심하세요. 손 조심해 주세요. 손 조심, 손 조심해서 들어갈게요.
언니 다리가 내가 너무
수현님 너무 커.
첫 번째 정색, 두 번째 웃고, 세 번째 표, 포즈.
살짝 미소 지어주세요. 카메라 보시고 둘, 셋.
기대고 웃으면서
찍겠습니다. 둘,
웃어, 웃어.
약간 예, 진짜 이렇게 할까?
둘, 셋.
웃으라.
아, 재현 씨 웃어.
열어보자. 이렇게, 저렇게, 예, 이렇게. 진짜 근데 아, 아, 내 양옆으로 얼굴 작은 애들 있어가지고 진짜.